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사귀던 애인을 차에 매달고 질주를 했습니다. 결혼 약속 안 하면은 안 내려준다고 했답니다. 그래가지고 10km나 끌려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남친이 결국은 실형을 받았습니다. 왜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결혼을 안 해주고 결혼 안 하면 마음에 안 들면 서로가 헤어지는 게 맞는 거고, 사귀다가 그래야지 왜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옛날 말이 있습니다. 가는 여자 안 잡고 가는 남자 안 잡는다 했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른 사람 만나면 되고, 나이도 한 20대인데 30대 40대도 아니고 다른 여자 만나면 되고 그런 거지. 왜 그렇게 차에 매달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. 그렇게 치료비 내놔라니까 치료비 안 주고 폭행을 하고 치료비 달라 한다고 폭행을 하고 그래서 되겠느냐 말입니다. 이 나라가 완전 망한 나라입니다. 법이 사망하고 법치가 지금 보세요. 대법원장이나 법무부 장관이나 전부 다 법을 집행하는 곳에서 고소고발이 돼 있는데 무엇이 되겠느냐 말이에요. 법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겠느냐. 경찰들이고 검사들이고 전부 법에 사건 사고가 많이 있는데 국민이 누가 지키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남성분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사귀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. 그 사람을 차에 매달고 그렇게 했어도 안 되고 또 폭행을 했어도 안 되는 겁니다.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지. 그렇게 해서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. 그래가 결혼해봐야 뭐 하겠느냐 말입니다. 이루어지겠습니까? 그게 평생으로 이미 돌아선 여자 남자를 어떻게 해서 우승간에는 내 사람이 되고 될지 모르지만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.